네, 안녕하세요. 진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고준희입니다. 형님 학교?
형님 학교. 어, 평소에 애청자였는데 어, 이렇게 출연자로 나와서 긴장도 좀 되는 것 같고 어떤 재미있는 일들이 벌어질지 설레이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
음, 저도 평상시에 애청자였는데 음, 설레요.
누구?
<laughs> 저는 뭐 두루두루?
두루두루? 저는 서장훈 형님 진짜 팬이었거든요. 어, 얼마나 크실지 또 대, 대기록을 또 남기신 분이라 음, 농구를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어, 영광이고 그런 점에서 또 떨리기도 하고 그러네요. 어, 얼마 전에 벗은 것 같은 아주 편안함? 이거 뭐 자막 같은 것도 나가나요? 네. 밑에? 이야, 그럼 벗은 지 몇 년이 된 거야? 이십 년이 넘었어. 십구 년 됐구나. 준희 씨는 어때?
어, 저는 그냥 <laughs>
언터처블은 어, 진실을 밝히려는 자와 어, 진실을 감추려는 자, 또 이 두 사람들이 또 형제로 만나서 어, 아주 뭐라 그래야 되나, 하드보일드하고 느와르하면서 어, 많은 거를 담고 있는 액션 블록버스터 드라마, 드라마입니다. 진실을 찾으려는 한 남자, 어, 강하면서 여린 남자 장준서 역할을 맡았습니다.
네, 저는 며느리 부작용 역할을 맡았습니다.
네, 장준서의 며느리?
아니요.
<laughs> 네, 누군가의 며느리 진구와
고준희가 아는 형님에 출연합니다.
이번 주 금요일 밤 열한 시 저희가 출연하는 언터처블이 첫 방송됩니다. 그리고
아는 형님의 진구 고준희 편은 토요일 여덟 시 오십 분에 시작합니다.
금요일엔 저희 언터처블을 시청해 주시고
토요일에는 Aneun Hyeongnim 보고
새로 시작하는 JTBC 드라마 언터처블 그리고 Aneun Hyeongnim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
네, 안녕.
안녕!
제이티비씨.